이 박스가 이렇게 뜯어져서 왔어요. 포장이 허술한데? 포카 세 세트 더 왔고, 이렇게 선우, 주연이, 현재 샀어요. 아, 여기 보면 이렇게 찍혀서 왔거든요. 아씨, 아니 그냥 아예 아니 이게 뭐지? 여기도 이렇게 갈라져서 왔고, 아, 어차피 전 딱히 많이 읽진 않아서 상관없긴 한데 포장을 왜 이렇게 한 거야? 제가 그 전에 공개를 안 했잖아요. 안 되는 줄 알고. 음, 이 표지처럼 이렇게 됐고 예쁘다. 사실 저번 거 창민이랑 단체 온 것도 안 봤어요. 귀찮아서. 아, 이 사진 너무 예쁜 것 같아. 아니, 왜 찍은지 모르겠지만 생일 케이크 들고 있는 거. 어, 처음 봐. 어, 예쁘다. 음, 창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 같고, 뭐 다른 분이 다른 분 더비로그에서 많이 나왔을 테니까 저는 딱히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어, 잠깐만. 이건 봐야 돼. 리, 리킹이가 핑크 머리 한 거 본 것 같은데? 어딨어? 아, 진짜 너무 예뻐. 여기. 아, 어떡해. 와, 팔도 진짜 가는 거 봐, 이때는. 어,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너무 예뻐. 아, 제발 핑크 머리 다시 한번 해줬으면 좋겠고. 와. 어떡해, 애기. 아, 진짜 애기야, 어떡해. 창민이 애기 때 볼까요? 와, 잠깐만. 어, 그거 아닌가? 아, 미친 거 아니야? 어, 에바지. 주영이도 너무 귀여워. 창민이가 마음에 든다 했던. 응, 귀여워. 확실히 애기 때가 좋네. 응. 좋아, 좋아. 진짜 애기야. 아, 그리고 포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상현이, 준영이, 영훈이. 아, 근데 영훈이가 위더보이 이 사진 올린 것 같거든요? 나만 그렇게 느끼나? 영훈이, 현재, 주현이, 형서, 찬이, 창민이, 학년이, 선우, 영재. 아, 저 영재 이 사진 너무 이쁜 것 같아. 진짜 너무 이뻐. 아, 서영재 너무 이쁘고, 이번 데이즈드 포카는 이쁜데 뭔가 엄청 막, 와, 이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기대가 커서 그런가? 아무튼 이렇습니다. 준등기 다섯 개가 와서 뜯어볼게요.
어, 다 특화일 거예요. 교환한 거. 포장이 엄청 꼼꼼하게 돼 있어서 뜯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제가 이번에 트래커는 교환해서 다 전 멤버 드보를 했어요. 이렇게 교환을 했고, 어, 귀여워. 이제 창민이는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동상도 주셨어요. 아, 이거는 이제 영훈이 수트 셀카. 아마도 어머, 다 트래커인 것 같고. 귀여워. 그러니까 오늘 제가 지금 잠을 방금 깨가지고 좀 행동이 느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주연이 남찍사. 어, 이뻐. 어, 이뻐. 아직도 두 개나 남았네. 아, 너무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건 떼서 보관해야지. <laughs> 귀여워. 다들 포장을 엄청 꼼꼼하게 해주신다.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렇게 토끼 스티커. 어떡해. 헐. 이거 뭐야? 아, 이거는 제 동생인데, 아는 동생인데, 이렇게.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나? 이거 보여주면 안 되겠다. 아무튼, 이렇게 왔고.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뭐라 하지? 퍼꾸? 오피피 꾸민 거에 창미 증사랑, 어, 너무 예뻐. 어떻게, 이거 하트화랑 넣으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잘 간직하도록 하고, 여기에 하트화 포카 넣어볼게요. 이거 넣어볼게요. 진짜 예쁠 것 같아. 음, 어떡해. 너무 고맙다. 이것도 그냥 준등기비만 받고 줬는데 이것까지 줬어. 이게 안 들어가는 것 같았다. 와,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이거 보이시나요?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넣어야겠다. 이거를 <clears throat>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너무 예뻐. 어떡해. 그리고 이거 특하는 상현이 코비 수트 버전 왔습니다. 어? 아, 이거구나. 이것도 그 특침 분 중에 나눔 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없는 형서랑 준영이 한 장씩 부탁했는데 흔쾌히 배송을 해주셨습니다. 이것도 준등기, 준등기 비만 받고 받은 포카예요. 어, 너무 이쁘다. 형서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 이렇게 뭐. 자, 오늘 받은 특화는 이렇습니다. 굿! 빠르게 뜯고 올게요. 네, 뜯고 왔고, 이거는 성년이 이번 특화예요. 이것만 있으면 돼버려서 이것도 아는 언니가 그냥 준등기비만 받고 저한테 줬고요.
아, 이거는 이제 재현이 마메테 일 차 포토카드예요. 미공포 양도 받았고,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왔거든요. 아무것도 받침 없이. 일단 뜯어볼게요. 포카는 아니겠지? 아, 증사. 이거 제가 트위터에서 영재 증서 구매한 건데, 어, 너무 예뻐. 이렇게 흰색 배경이랑 파란 배경? 너무 예쁘다. 이렇게. 어, 너무 예뻐, 영재. 우리 병아리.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게 뭐지? 헐! 제가 태친분이랑 교환하면서 선물 주신다고 했는데 이거 지연이 사탕을 주셨어요. 어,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예뻐. 헐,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어, 너무 예뻐. 어떡해? 이거 진짜 잘 보관해야 되겠다. 그리고 포토카드도 교환했는데, 아, 귀여워. 여기에 주연이 도장까지. <laughs> 어, 귀여워. 응, 이렇게 잘 도착했습니다. 오늘 총 온 거는 이것들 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진짜 이거 대박. 어, 너무 예뻐. 제가 이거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요. 이벤트 여셔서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 어떻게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예쁘다.
다 있다고.
라이브 켜봐.
아니야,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응. 아, 창나도 여기.
까고 있어? 잠깐만, 나 이거 사볼게.
아, 잠깐만. 창나 부정 꺼낼게요. 아까 나와라.
네, 카톡 할게.
앉아도 될걸?
아, 그걸로 하게?
제발 창아 나와.
와, 진짜 많이 까먹었다. 음.
아, 어떡해. 아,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일어서서 봐야겠다. 아, 아니지?
있어?
아니지? 아, 나 괜히 줄 알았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떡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아, 다행이야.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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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깜짝 놀랐지.
아니, 너무 데뷔 전에 너무 닮지 않았어?
어, 진짜 닮았어.
나 진짜 무서워.
데뷔 때는 뭔가 구별하기가.
나도, 나도 진짜 똑같이 생겨가지고. 어, 상현이. 나 이거 처음 봐봐.
나 뒤에서 봐야겠다.
어, 근데 나 이것도 처음 봐봐. 네.
그래, 원래 이렇게 비닐 있어야 되는데.
창민아, 창민아.
창민아, 그게 있지.
아니야, 영재야. 영재야, 나와줘.
영재 이뻐, 영재가 예뻐.
아, 영재야? 영재야, 듣고 있니? 아, 진짜 영재 나와줘.
영재, 영재.
어, 잘생겼어.
영주적이다. 다시 뽑아야겠다. 어, 영훈이. 너 포토지 거의 다 있지?
어, 이거는, 이건 다 있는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제발.
눈 감을게, 나 안 볼게.
오케이, 오케이.
어디 있어? 여기 있다. 괜찮은 애야? 걔 아니야?
응, 걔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나 이거 개 많다고.
아, 진짜?
어.
좀 많아? 아니, 근데.
아, 근데 난 이거 사, 사, 삼회니까.
근데 너 많은, 포토 은근 많잖아. 많이 깠으니까. 맞아. 맞지. 중복 없이 나오는 것도 좀. 누가 알아? 코비. 난 케빈이.
어디?
여기 먼저
저 언니 영상을 찍을게요. 왜, 이거 왜 이래?
이상해, 걔가.
이거 올려놔도 돼?
어. 아, 내려, 내려놔도 돼.
아니, 아니야, 저거?
내려, 내려.
아, 제발 진짜 겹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냥 내려놔도 돼.
아, 지창민 나와줘. 아, 다 있어서 이거는 뭐 별 반응을 할 수가 없어.
응. 나도 아까 받았는데, 저거.
오!
왜?
야!
야, 나 전시회 가서 왔다.
야, 나 선우 하나도 없어, 지상. 그래, 나 선우 지상 다 있어. 와.
와. 넘겨. 넘기고.
영재, 아, 이거 영재 있다. 나만 이거, 아, 됐다. 아, 손 떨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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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지막, 마지막.
걔만 아니면 돼.
응, 응, 그건 아니지.
<laughs>
맞아, 여기, 아, 맞아, 있을 수도 있어, 요즘에는. 맞아. 아니야, 없어, 없어.
오.
어. 근데 이거 언니 주지 않았나?
어.
아, 팬서도.
맞아.
아니야.
아니야.
어, 그.
어, 오!
언니 나오는 거 봐야겠다.
언니, 언니 기대하세요.
기적.
아, 귀여워.
아, 언니 너무 귀엽다.
수연아.
언니, 여기 있어, 여기
언니가 새를 찾는다, 수연아. 나와라.
이거에서 나오면 돼.
나와라. 근데 나올 가능성 있지 않아? 알아, 알아.
내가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혹시 중복으로 나올 수.
큰 박스라면 가능하지 않을까.
누구야? 아니, 안에, 안에 엽서 받쳐가지고 언니.
형수, 형수.
아니, 포카가 중에.
엽서가 안
관심도 없어요, 형수.
오!
오.
누구야?
영훈이, 영훈이.
영훈이. 진짜 떨린다.
어, 영훈. 아, 손, 손, 손 아니야?
오!
손, 선우야. 언니 바꿔드려요?
오! 해보자마자.
와.
와.
그러니까 해 딱 보자마자. 나도 해보자. 어,
여기요?
야, 여기 터가 좋네.
여기 안에 넣는 것 같아.
이쪽은 안 보여.
아니야,
이러고 있는 거지? 아닌데?
수연아. 눈치가 내가.
아, 여기 있다.
어, 영훈이. 영훈이. 그 여기 없어, 없어. 안에.
아, 옆에 왜 계속 잊어?
영훈이. 언니 이거 없어?
영훈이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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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포카 빨리 포카. 이것도 김영훈 라면 레전드.
김영훈 등장.
어!
맞춤 선수 아니야?
언니 대박! 와, 진짜 대박!
아니야, 플스.
언니 할 수 있어!
데이만, 데이만 잘 나오면 돼.
대박. 와.
와.
아, 근데 여기서 진짜 필수 나오면 진짜 대박인 거야.
야, 터가 좋다.
맞아, 괜찮아. 귀여워. 주기로 했어.
대박.
여기 터가 좋네.
미쳤네? 나 오늘 무슨 날이지?
어.
괜찮다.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긴 잘하네. 이미 성공이야, 이미 성공이야.
야, 깔고 두 개 더 남았어.
지연.
지연이, 오, 지연이야.
언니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왔지?
진짜?
언니 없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없어.
아, 없어요? 안중에도 없어.
어,
코비 코비.
야.
이뻐, 이거.
아, 잠깐만.
상민 밑에 있어, 맨 마지막에.
아, 지연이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어, 나왔으면 좋겠다.
나왔으면 좋겠다.
상현이.
상현이.
상현이 이뻐.
어, 이거 진짜 예쁘다.
어, 이거.
아,
아, 나 너무 좋아, 오늘. 근데 진짜 잘 나왔다.
나 들고 있어, 여기.
진짜 언니 상현이도 좋아하지 않아?
나 상현이 좋아해.
좋아, 상현이 거의 상현이 좋아하냐, 상현이?
어. 어.
그치?
상민이랑 든든이.
나 맨날 창현이 때문에 울잖아.
그니까. 와, 대박. 언니 진짜 진짜 잘 나왔다.
왜 다들 하나 뽑으셔? 나 깠어. 아, 그럼 나 오늘 선우 두 장 되는 거네?
<laughs> 아, 바로 있어.
바로 앞에 있어. 형서.
그건 다 같아? 지금은?
아씨,
아니,
어, 이거는 이거밖에 안
왜,
없어, 언니 없어, 없어, 없어.
남았어.
왜, 왜 다른 집에 찾아가지?
그 뒤에.
그 뒤에 있어.
언니 밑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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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아, 여기 밑에.
단체 뒤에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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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위에.
아이고, 얘는.
누구야?
현재, 현재, 현재.
연이 금.
오. 너무 진짜 잘 뽑는다.
아니, 빨리 다음 거. Let's go.
다 나랑 다녀, 얘들아. <laughs> 나 저게 내가, 내가 더 떨려, 저거는.
안 깠어?
쳤지? 쳤어.
안 깠어?
응.
너 먼저 까고 나 까까?
아, 진짜 떨려.
어, 주연이! 상현이다, 상현이, 상현이.
응, 저 상현이다.
아니, 저거 누구야?
아, 너무 이뻐.
언니 무슨 일이야?
저거, 저거, 뭐라 써있어?
이거 누구야?
아, 이거, 이거 주연이 아니야.
좀 넘겨.
솔직히 포춘카드는 누가 나와도.
솔직히 상관없는 것 같아.
손글씨였으면 좋겠어.
어, 내 맨 앞장 있네?
그니까 맨 있네. 언니 거다.
오케이, 가자.
진짜. 내가 더 떨려. 가자.
선우 나올 거야. 야, 너 어차피 내가 선우 주는데.
선우야, 한 번에 나오자.
다른 맵을 바라봐.
어, 그러네. 야, 아니, 나 데이트할 거야. 너 귀여워 주기로 했잖냐? 선우야. 선우야, 여기 있지?
아이, 아이.
있잖아, 이거 너 영재 아니야? 어, 나 영재야.
Oh my god, oh my god!
이거야? 그 나에게 비상번호 언젠데? 와, 대박. 진짜 잘, 진짜.
대박!
진짜, 진짜. 아, 나 이런 거 안 돼, 언니. 네? 다?
야, 이거, 이거, 상현이, 상현이.
누구야? 학년이 아니야?
어, 저거 상현이 아니야?
어, 이것도 약간 말, 말한 게 학년이 같은데?
아니, 아니, 이거 없어.
이거? 오, 학년이. 오!
아니야, 성민아, 영재야.
창민아, 영재야, 나와야 된다.
아싸, 됐어.
어, 어떡해. 구겨졌어. 안 돼. 너무 예쁘다, 근데. 어, 자국 났으려나, 구겨진 거? 그냥 피면 될 거야. 이거는, 이거 트랙과 교환하면서 교환한 언니가 그림을 그린 언니여서 덤으로 넣어줬는데, 어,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잘 그려?
어, 너무 예뻐. 그냥 구겨졌어. 책으로 눌러놔야겠다. 너무 예뻐. 어떡해? 그리고 이거는 투명 포토카드인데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음, 여기다가 보여드리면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잘 그려? 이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게 진짜 너무 예뻐. 창민이 좋아하는 큐프긴 하지만 이거 너무 레전드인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는 진짜 잘 소장해야겠다. 일단 이건 선물 받은 거고 이게 교환한 건데 이거는 선우 트레카랑 주연이 트레카랑 교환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주연이 트레카가 온 거고 음. 이렇게 잘 도착했습니다. 이게 와서 이제 다 드블을 했거든요. 전체 드블. 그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서부터 상현이, 코비, 영훈이, 현재, 주연이, 형서, 찬이, 학년이, 선우, 영재 이렇게 있고 이제 뒷면이 이제 하얀색인 버전 넣어 보여드릴게요. 여기 상현이, 준영이, 그리고 영훈이 중복인 거 하나 더 넣었고 이 영훈이, 재현이, 주연이, 그리고 형서, 그리고 찬이, 학년이, 선우, 영재. 그리고 여기 뒷면에는 이제 중복도 넣어놨고요. 창민이는 여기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드블했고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집에 간다. 예! <laughs>